안녕하세요, 옆자리 남자입니다. 이번에 채널에 변화가 생겨서 그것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뽀모도로 타이머에 맞춰서 채팅이 꺼졌다 켜졌다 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는 오십 분 공부, 십 분 휴식에 상관없이 삼백 초간 저속 모드를 적용해서 채팅이 가능했는데요. 이제는 공부 시간에는 채팅창을 아예 닫고 쉬는 시간 십 분에 저속 모드 삼십 초를 적용하여 채팅이 적용될 것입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clears throat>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공부 시간에 채팅을 삼백 초간으로 적용했다 하더라도 여러 명이 모이고 규모가 커지다 보니 채팅이 많아지고 채팅을 켜고 싶은 유혹이 있기 때문에 그 유혹을 아예 원천 차단하였습니다. 그리고 출첵과 퇴첵을 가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정해진 쉬는 시간에만 출첵과 퇴첵을 하도록 했고요. 결과적으로, 아니 장기적으로 보면, 음, 공부 시간에만 공부를 하고 쉬는 시간에만 채팅을 하는 것이 집중력 향상에 더욱 도움이 될 것이라는 저의 판단이었습니다. 아울러 관리자분들의 피로도가 누적되어, 어, 관리자분들은 사실은 채팅을 항상 채팅창을 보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좀 불편한 부분이 많았는데요. 그 부분에 있어서도 좀 더 원활하게 관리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생각됩니다. 봄이가 지금 화가 났나요? 제자리에서 지금 자려고 하는데 네, 카메라를 향해 돌진하는 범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도 열공, 칠공, 팔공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빼먹은 게 있는데, 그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아마 유튜브 어플을 껐다 키거나 아니면 다른 영상을 틀었다가 다시 재생을 하셔야 쉬는 시간에 채팅이 가능할 거예요. 아마 그 부분 좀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에프오를 누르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운동을 원래는 오전 타임에 갔었는데요. 오전에 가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좀 해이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운동을 오후나 저녁에 가는 걸로 하고, 오전에는 다시 예전처럼 여덟 시에 복귀를 해서 여덟 시부터 공부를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운동 시간은 언제 될지 모르겠는데, 어, 여튼 여러분들이 공부를 저 없이도 원활히 할 수 있는 시간대에 최대한 맞춰서 점심 저녁 시간에 그쪽에 붙여서 가는 걸로. 아, 야야, 봐봐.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Six, it came to an end in ninety-seven, and now it comes, and here we go. K O F is here again. Nothing's gonna stop us, nineteen ninety-eight.